안녕하세요. 현장인터뷰 이 사람의 정설화입니다. 교육은 단순히 지식을 전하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을 온전한 시민으로 자라나게 하는 길이라고 하죠. 교실에서 만난 아이 한 명 한 명이 스스로 생각하고 당당하게 살아갈 때 그 아이가 곧 우리 사회의 희망이 됩니다. 오늘은 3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아이들과 함께 배우고 성장하며 사람을 키우는 교육, 시민을 길러내는 교육을 실천해 오신 김용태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자세한 얘기는 뒤로 하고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주에서 30년 동안 교사 생활을 하다가 올해 4월에 퇴직한 김용태입니다. 늘 학교에서 즐거운 학교, 또 우리 아이들이 재미있는 수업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고요. 지금은 또 그러한 수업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교육 연구하고 있습니다. 김용태입니다.
와, 선생님. <laughs> 근데 30년이요, 선생님?
네.
와, 30년. 근데 30년 교직 생활을 하셨다고 이제 저도 오프닝에서 얘기하고 소개도 하셨는데 30년 뭐 어떠한 특별한 계기가 있으셔서 아, 내가 선생님을 해야겠다. 딱 이런 생각이 드셨나요?
아, 예, 저는 태어날 때부터 아버님이 선생님이셨어요.
네. 아, 네.
예.
<laughs>
<laughs> 한 40년 넘게 이제 그 조직에 계시다가 이제 지금은 돌아가셨습니다만은 그런 아버지를 이제 따라다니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선생님이 되는 것이 그냥 당연한 거였습니다.
네네. 오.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전남대 사범대를 입학해서 선생님의 길을 걷게 되었고요.
네. 네.
그 모든 게 그냥 저는 당연한 건 줄 알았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뿌리 깊은 교사 집안에서 난 당연하게 선생님이 되신, 근데 당연하게 또 30년을 하신 <laughs> 선생님이신데요.
예.
왜 진짜 30년이 정말 긴 세월이잖아요.
네, 네.
정말 많은 학생들, 정말 다양한 학생들을 만나셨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중에서 왜 그런 순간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보람차다. 내가 이 맛에 교사하지. 막 이런 순간이나, 아, 막 스스로도 뭉클한 뭐 이런 순간들이 있었을까요?
네. 네. 선생님에게 있어서 가장 즐겁고 보람되는 것은 좋은 제자를 키워서 제자가 잘 됐을 때 그보다 더 큰 즐거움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laughs>
특히나 늘 학교 다닐 때 좀 문제가 많았던 학생들을 잘 지도해서 좋은 데 또 취업하고 또 대기업 같은데 이런 데 취업하면 찾아오면 너무 반갑죠.
네, 네.
저는 이제 특히 이 대학을 보내놨더니 또 선생님이 됐어요, 제자가.
네. 오, 네.
그리고 같은 학교에 근무했습니다.
<gasps>
근데 같은 학교에서 그 제자와 함께 꼭 저 같은 학생들의 그 문제점을 이렇게 토로하면서 어떻게 하면 애들을 잘 가르칠 수 있을까 하는 그 고민을 같이 할 때 속으로는 영 뿌듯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어. <laughs>
<laughs>
당해봐라, 이 녀석아. <laughs> 너도 그랬었다고 막 속으로는 그러셨겠어요.
예, 그랬는데 지 과거는 까마득히 잊어먹고.
네.
<laughs>
<laughs> 아니, 그런데요, 선생님. 사실 뭐 그렇게 보람찬 순간도 물론 있으시지만 대부분 뭐 그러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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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오랜 시간 동안 좀 흔들릴 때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뭐 진짜 말을 안 듣는 학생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교육 신념이나 이런 게 좀 방향도 흔들리고 좀 일어섰을 것 같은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원칙, 신념, 뭐 이런 마음가짐 이런 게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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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 뭐 말 잘 듣는 학생들도 많고 또 그런 학생들이 광주에는 태반 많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광주 아이들이 얼마나 착한데요.
네네. <laughs>
근데 이제 개중에는 또 가끔씩 또 크는 애들이라 그 또 말 안 듣는 경우가 많이 또 있죠.
그쵸.
근데 그런 애들 보면 그래, 너가 있어서 나의 존재 이유가 있다 이리 생각을 하고, 그래, 누가 이기나 해보자 하고 이제 같이 그 학생을 잘 키우기 위한 속으로의 마음가짐을 갖습니다.
어, 네. <laughs> 뭐,
일례로 이제 그 지각 결석을 밥 먹듯이 하는 학생들이 있을 때 <laughs> 한 2달 넘게 그 집, 그 아침에 그 집, 그 애 집 앞에서 이제 기다려가지고 데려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네. 아우, 찔려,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예. 그랬더니 저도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미안했던가, 예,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이제 진급도 하고 또 졸업도 하고, 또 졸업한 날은 졸업장 가져가고 선생님 덕이라고 그렇게 할 때는 참 그 고생은 스러웠고 또 고민은 했어도 그럴 때가 가장 보람스럽습니다.
어, 음, 네.
그래서 또 그런 애가 또 대학까지 가요.
네.
네, 그럴 때 한참 나이가 지나서 이제 찾아와서 스승의 날 꼭 찾아옵니다.
네.
학교 다닐 때 좀 문제를 많이 일으키면 스승의 날 더 선생님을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문제에 있는 학생들을 보면 누가 이기나 보자.
네.
<laughs>
<laughs> 근데 저는 제가 그 학생이 아니었는데도 계속 선생님과 얘기해서 그런지 뜨끔뜨끔하고 저의 학창 시절이 지나봐지고 막 이러네요. 네. <laughs> 그렇지만 또 선생님 얘기를 해야 되니까요. 또 선생님 이력을 제가 이렇게 검색을 쫙 해봤어요.
예. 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게 노무현 재단 광주시민학교장을 지내셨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교사에서 시민학교장까지 뭐 어떤 과정들이 이렇게 쭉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그 과정이 궁금합니다.
예.
제가 2014년 무렵에 전교조 지부장을 했었고요.
네. 네.
전교조 지부장을 마치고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이제 지부장을 마치고 다시 학교에 와서 교사 생활을 하던데, 그 노무현 재단 이제 활동을 좀 했었어요.
네. 네, 네.
그랬더니 선생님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그 교육하는 데는 좀 남다른 재질이 있겠다.
네.
그런데 또 학교 학생들만이 아니라 전교조 활동을 좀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시민교육에 대해서도 특별한 좀 그 역량이 있으시겠다 해서 추천을 좀 주변에서 많이 했고, 저 또한 당시에가 그 좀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좀 후퇴하던 때였습니다.
네, 네. 아.
그때 당시 김대중 대통령께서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오, 네.
벽에라도 대고 외쳐라. 뭐 이런 말씀도 해주셨고, 노무현 대통령 때는 돌아가셨습니다만 깨어있는 시민이 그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만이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다.
네, 네.
최후의 보루다. 이런 말씀이 귀에 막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노무현 재단 활동을 하면서 행동하는 양심으로 또 깨어있는 시민으로서 후퇴하는 민주주의를 조금이라도 좀 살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재단 시민학교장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셨군요. 또 한편으로는 전교조 광주 지부장으로 활동하시면서 교사들의 목소리를 대변하셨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시절에 교사로서 또 교육운동가로서 선생님께 내시던 그 목소리는 어떠한 이야기였었나요?
예. 네. 전교조 선생님들은 참교육을 하고자 했던 분들이십니다.
네.
참교육이라 하면 결국은 우리 아이들을 잘 가르쳐서 우리 아이들이 바른 인성으로, 그리고 나태함을 이기고 열심히 공부해서 사회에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러한 그 좋은 교육을 우리 애들한테 해주고자 했던 거고요. 그런 걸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교육 현장에서 선생님들이 목소리를 내다가 이제 조직을 만들기도 하고 또 정부로부터 핍박을 받기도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전교조 선생님들은 학생들에게 참교육을 시키고 아이들의 더 나은 실력 그리고 더 좋은 인성을 만들어서 우리 광주에 아주 그 훌륭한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아이들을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했던 분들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미래 사회가 자꾸 이렇게 창의성을 요구하잖아요.
네.
기존 질서에 휩쓸리기보다는 새로운 사회를 살아갈 수 있게끔 비판적 의식을 가지고 창의성을 좀 중심으로 교육을 해서 미래 세대의 우리 아이들이 세계에 주역이 되는 그러한 교육을 하는 쪽으로 전교조는 늘 연구하는 교사들의 단체입니다. 그런 걸 이야기를 했었고요. 앞으로도 그러한 전교조의 정신들이 긍정적으로 우리 광주교육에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또 애들하고 계속 이렇게 부대끼셨잖아요. 30년 동안.
예, 예,
그러면 사실 저는 애들한테 배우는 점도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아, 실제로 그래요?
실제 그렇습니다.
아, 네. 그럼 애들한테도 배우지만, 이제 선생님도 가르치고 애들한테도 배우지만 거기서 있는 핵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런 부분은 뭐가 있어요?
네. 학생과 교사의 관계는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네.
학생을 가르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애들한테 배울 게 많아요.
네네.
예. 그리고 저는 정체되어 있지만 애들은 매년 새로운 학생들이 들어오잖아요.
음.
그래서 요즘 아이들의 문화도 아이들한테 배우죠, 제가.
네. 음.
근데 교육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아이들을 믿어줘야 된다.
아.
아이들이 조금 마음에 안 들더라도 그래, 너 잘 될 거야 라고, 또 네 성적을 좀 높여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가르쳐서 쟤가 과연 성적이 오를까?
네. 음.
이런 마음으로 애들 가르쳐서 어떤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행동 수정을 요구하거나 또 성적이 올리거나 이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교사의 학생 교육 혹은 지도는 아이들을 믿음으로부터 시작을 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믿어주는 학생이 또 그 믿음에 답을 합니다.
네. 어.
그래서 예를 들면 95%의 성적을 가지고 고등학교에 진학을 했던 학생이 자격증을 10개나 따가지고 우주항공 그 회사에 들어가는 경우를 봤어요.
네. 네. <gasps> 네네.
아이들의 발전은요, 우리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학생이 내일의 그 학생이 아니에요. 모든 게 가변적인 학생들에게 그 믿음이 없으면 교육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의 학생의 모습을 보고 포기하거나 좌절하는 것은 교육에 있어서는 절대로 금물이다. 반드시 학생을 믿고, 그래야 학생도 선생님을 믿어주고, 그래야 교사와 학생 사이에 신뢰가 생겨서 일탈 행동들이 점점 줄어들고 결국은 평생을 사제간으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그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선생님. 만약에 과제를 해오기로 했어요.
네.
안 해왔어. 한 번은 믿어줄게. 근데 또 안 해왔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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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손가락 걸고. 근데 또 안 해왔어. 세 번째도 믿어주고 네 번째도 계속 믿어주세요?
100번도 믿어줘야 돼요.
아, 네.
네, 네.
쉽지 않군요. 네.
아니, 근데 그 뭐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나는 오늘 너한테 좋은 이야기만 하겠다.
네.
그리고 이제 기도로 한 건 그런 거잖아요.
네, 네.
네가 변화하기를 바라는 그 끝을 생각을 해서 항상 걔를 쳐다보면 언젠가는 나도 모르게 그 친구가 훨씬 성숙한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네.
네.
지금 해주신 얘기는 제가 느끼기에는 학생들보다 앞으로 교단에 서게 될, 그리고 현재 교단에서 서고 계신 분들이 들으면 더 감동적이고 교훈이 올 것 같은데요.
<laughs> 네네. 네네.
인생 선배로서 또 교육의 선배로서 해주실 얘기가 있으신가요?
네. 아이고, 지금 선생님들 훨씬 저보다도 훌륭하신 교육을 받고 또 임용고시라고는 무시무시한 시험을 다 통과하신 훌륭하신 선생님들한테 감히 제가 뭐 선배로서 뭐 드리는 말씀은 그렇게 크게 없고요.
네.
다만 그 교육은 사람을 키우는 일이잖아요.
네.
그런데 사람이 변화한다는 것은 매우 더디고 또 지난한 일입니다. 근데 그런 데 있어서는 오늘 내 말 한마디에 학생이 확 바뀌어가지고 선생님하고 착한 학생이 돼버리면 뭐 <laughs> 교육이 <laughs> 얼마나 필요하겠습니까만 그 더디고 지난한 일에 학생들 믿고 인내심 가지고 아이들과 늘 사랑을 베풀면 저는 화내지 않는 선생님, 그리고 화낼 상황에서도 화내지 않는 선생님, 그리고 속으로 좀 혼자 삭히시고, 예, 뭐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으시면 좋겠고요.
네. 네.
힘드시겠지만 아이들을 위해서 사람을 키우는 일같이 성스러운 일은 없습니다.
네. 네.
예수님한테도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대들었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을 상대하는 일은 그렇다.
네, 네.
그런데 특히나 아주 그 어린 우리 초중고 학생을 상대하는 일은 더더욱 그렇다. 그러하니 인내심 가지고 끝까지 사랑으로 아이들에게 대하시면 나중에 훌륭한 선생님으로 많은 제자들이 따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괜히 백년대계가 아니죠.
<laughs> 좋은 말만 했나요? <laughs>
그쵸? 네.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이번에는 광주 교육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까지 광주 학생들은 DNA 자체가 우수하다 이런 얘기를 계속 줄곧 해왔었는데요.
네. 네, 네.
광주는 예전부터 교육도시라는 이 닉네임이 있었잖아요.
네, 네.
선생님께서 보시기에는 앞으로 광주 교육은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학교는 또 공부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또 그 배움의 터전이라고도 하는데, 학교는 그 공부가요, 잘하려면 공부가 재밌어야 합니다.
네.
근데 공부가 재밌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근데 사실은 공부를 진짜로 해본 사람들은 책 볼 때가 제일 즐겁습니다.
<laughs>
우리 학생들이 즐거운 그 수업, 즐거운 교실을 만들도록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교육청은 늘 노력을 해야 됩니다.
네. 음.
즐겁지 않죠. 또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서 남을 또 높은 서열에 서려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겠습니까만은 즐기는 학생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즐겁게 할 수 있는 학생들로 초등학교 때부터 만들어 가야 되는데, 공부가 괴로우면 이건 너무 12년을 초중고를 다녀야 되는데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즐거운 공부, 즐거운 학교를 만드는데 우리 선생님들 다 함께 노력을 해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지원을 잘해줘야 됩니다.
어.
공부 잘하는 것도 특기적성입니다.
네네.
배드민턴을 잘하는 우리 안세영 선수가 매우 훌륭한 예체능 특기자인 것처럼, 또 전국 기능경기대회에서 금메달 따고 세계 기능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우리 기술 영재들도 있고, 또 국영수 사과를 잘해서 서울대 연고대 가는 우리 아주 창의력이 뛰어난 우수 인재들도 다 특기 적성입니다.
네네. 네네.
학교는 그러한 자기 특기와 적성에 맞는 학생들이 자기 공부를 끝까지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데까지 지원을 다 해줘 버려야 됩니다.
음.
공부 어떤 학생한테 뭐 학교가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 주는 게 뭐가 잘못이겠습니까?
그쵸.
네, 뭔가 그러한 그 열심히 하고 또 성적을 높이고 잘하는 학생에게는 지원을 아끼지 말고 끝까지 해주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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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우리 아이들의 실력을 높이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는 학교 밖에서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는 학교 밖 청소년들도 있잖아요.
네. 네, 네. 아, 예, 예. 네, 네, 네.
근데 이런 아이들을 위해 우리 사회가 어떤 관심 또는 응원 등을 보내줘야 할까요?
네. 여러 가지 이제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해가지고 일찍 좀 그 직업 세계에 나가려고 하는 학생들, 그래서 또 밖에 나가서 배달 알바를 하는 학생들, 옛날에는 막 뭐 주유소 같은 데서 근무하고 뭐 좀 유흥업소 같은 데서 근무하는 학생들이 학교 밖 청소년들이 있었잖아요.
네네.
근데 이 학교 밖 청소년들은 이제 재활의 기회를 좀 우리 교육청이나 지역의 유관 청소년 기관들, 그리고 이제 사회에 이 봉사하는 기관들이 좀 협업 체계를 잘 갖춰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런데 이 협업 체계의 중심이
네.
무슨 다른 데보다는 교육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자체가 같이 혹은 또 뭐 이 사법기관들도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또 청소년 단체들 같이 어울려서 그들이 잘 말 안 들어요. 그러니까 말 안 듣는다고 뭘 할 거예요? 말 잘 들었으면 학교에 있었겠죠.
<laughs> 네.
말 안 듣는다고 뭐라 하지 말고 그들이 어떻게 사는지 지켜만 봐줘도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나치게 이 범죄라든가 내지는 지나친 일탈로 빠지지 않도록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지켜만 봐줄 수 있는 체계를 갖추어서 그들이 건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잘 이렇게 케어해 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갖췄으면 좋겠고요. 그들을 막 선도한다는 개념으로 다가갔다가는 말도 못 끝내요.
네.
<laughs> 네.
저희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 선생님.
<laughs> 예, 예.
선생님이 꿈꾸는 광주 아이들의 미래상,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저는 우리 광주 초중고 학생들이 매우 건강하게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체도 건강해져서 정신까지도 건강해지는 그러한 광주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요즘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해서 많은 이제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데 학생 한 명 한 명을 소중한 내 아이처럼 여겨서 우리 광주가 아이들을 키우는데 매우 적합한 도시, 그래서 다시 아이들이 돌아오는 도시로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를 위해서 민과 관이 그리고 산업체와 학교가 잘 유기적인 협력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도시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현장 인터뷰 이 사람은 김용태 선생님을 만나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교육은 단순히 공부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삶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곁을 지켜주는 일이라는 걸 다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30년 넘게 교실에서 또 지역사회 속에서 아이들을 멋진 시민으로 길러내신 김용태 선생님의 이야기가 시청자 여러분께도 따뜻한 울림이 되었기를 바라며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